오늘 첫 번째 이 가을 축제 가운데 세 번의 말씀을 전하게 될 텐데, 오늘은 그 Walking 또 러닝, 플라잉 중에 첫 번째 Walking, 곧 제목은 예수가 곧 길이다인데요. 우리 이 한번 한글 제목만 한번 같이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곧 길이다. 예수가 곧 길이다. 여러분, 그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정의할 때 제가 참 많이 이야기하지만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포스트 모더니즘은 두 가지 큰 특징이 있는데, 이제 하나가 상대주의, 또 다원주의라고 하는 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주의는요, 객관적이고 절대 진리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다원주의는 예술이나 철학이나 이 문화 이런 다양한 어떤 영역 속에서 기본적인 원칙이나 전제가 목적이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그 전제를 가지고 대하는 것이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다 맞다는 거예요. 모두가 인정하고 그 길이든 어떤 영역이든 종교 신념이든 문화이든 다 인정해 주는 거죠. 다원주의를 종교에 적용하면요, 불교, 힌두교, 또 이슬람교, 천주교, 무속신앙, 모든 종교에는 구원으로 향하는 길이 다 다르지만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를 믿어도 되고요, 천주교를 가도 되고, 또 무속신앙을 믿어도 되고, 이슬람, 힌두교를 가도 다 구원으로 향하는 길은 다 있기 때문에 어떤 종교를 가도 다 좋다, 다 모두 구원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한 형제가 너무나 힘들어서 이번 주는 교회 가고요, 그 다음 주에는 불교 사찰에 가고, 다시 그 세 번째 주에는 천주교 성당에 가도 다 구원의 길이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는 종교관입니다. 그래서 이 포스트 모더니즘 세계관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을 이 시대 속에서는 세상을 관통하는 세계관에 하나의 원칙이 있다면 그게 무엇이냐면 절대 기준과 진리는 없다. 저마다 원하는 인생을 살면 그것이 맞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좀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절대 기준과 진리는 없다. 네, 절대 기준과 진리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맞다. 당신 생각도 맞고, 당신 종교관도 맞고, 당신이 말하는 그 신념도 가치관도 세계관도 다 맞다는 거죠. 사람만 죽이지 않으면 다 괜찮다는 거예요. 네, 저마다 각자가 원하는 인생을 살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문제가 있고 허점이 있어요. 저마다 원하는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중요한 건 그 길 속에서도요, 내가 원하는 길을 가지만 불안과 염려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길, 옆 사람도 친구도 가족도 그래 맞아, 너의 길이 맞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그 길을 걷는 우리들의 마음에는 불안과 염려가 쉽사리 사라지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어떤 길이든 너가 가는 길이 맞아, 맞는 길이다 라고 말하니까 정작 다른 말로 하면 아, 진짜 내가 맞는 길인가 라고 하는 오히려 이런 좀 역설적인 의심을 하게 되는 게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거죠. 이 길을 가보고요, 또 저 길을 가보면서 열심히 걸어가 보지만 사실은 가야 할 길은 보이지 않고 수많은 갈래길에 맞닥뜨리다 보면 그냥 어떻게 가야 할지 주저앉아 버리는 우리 자신의 그런 모습들을 마주했던 적이 참 많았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 브라이언 왈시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정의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질서가 아니라 무질서, 아무 결론도 내지 않는 포스트 모더니즘은 파편화된 문화다. 자아는 늘 불안정하고 삶은 조각조각 파편화된다. 질서가 아니라 무질서. 너무나 많은 다 길이 있다고 인정해 주니까 오히려 정작 맞는 길이 없고 질서가 없고 무질서가 되는 거죠. 결론이 없어요. 아, 이게 정말 맞아. 이게 진리야. 이게 기준이야. 객관적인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결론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아, 우리의 자아도 늘 산산조각 나는 거예요. 맞는 진리, 절대의 기준, 분명한 길에 대한 확답을 주지 않기 때문에 어떤 길이든 가도 되니까 다 걷다 보면 우리의 자아는, 삶은 산산조각 나고 무너지고 파편화돼, 조각, 아주 그냥 산산이 부서지는 그런 문화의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 청년들이 오늘이라고 하는 인생을 그 길을 걸어갈 때 참 불안하고 염려하고 참 두렵고 떨리는 것 같아요. 걸어가고 있는 것 같지만 여전히 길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죠. 그 영상을 하나 볼 텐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에 나왔던 영상, 제가 인상 깊었던 영상을 좀 여러분들하고 이번 설교를 나누면서 좀 함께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한번 영상을 잠깐 좀 한번 볼 텐데 불 다 꺼주시고 잠깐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영상을 보시면서 좀 어떤 그 생각이 드셨어요? 아, 되게 노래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laughs> 그건 안 되고 가사를 잘 보면 이제 되게 여러분의 그 불안하고 염려된 마음들을 좀 잘 담아낸 가사죠. 2020년도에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 그 비긴 어게인 팀이 이 노래를 불렀을 때 전주에서 불렀거든요.
그 부를 때 이 곡이 다 끝난 다음에 이제 그 크러쉬라고 하는 그 가수가 펑펑 울어요. 예, 주위 사람들이 좀 깜짝 놀라요. 왜냐하면 같이 불러야 되는 대목을 같이 부르지 않고 이 곡을 듣다 보니까 자신의 인생에 대한 그 질문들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모든 곡이 다 끝난 후에 정성원이라고 하는 그 남자 가수의 품에 이렇게 기대서 펑펑 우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그게 참 기억에 남고 인상이 깊었어요. 영상이 끝나고 나서 인터뷰를 하는 거죠. 크러쉬에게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정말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맞는 길인가에 대한 질문을 처음으로 했다. 정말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맞는 길인가에 대한 질문을 처음으로 했다는 거죠. 인기 가도를 달리고 있고 또 많은 돈을 벌고 사람들이 인정받는 가수이지만 여전히 자기가 잘하고 있는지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맞는지 내가 원하는 길인지를 확실할 수 없는 그 불안함이 그 청년 크러쉬 안에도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청년들은 인생이라는 길을 걷고 있지만 늘 불안과 걱정 속에서 멈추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빨리 걷지도 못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크러쉬가 흘린 눈물은 단순히 노래의 감정이 이입된 눈물이 아니고요. 청년이 자신의 인생에 대한 진지한 질문 속에서 터져나왔던 혼란스러움 속에서 흘렸던 눈물입니다. 정말 맞는 것인지. 말씀으로 돌아와서 성경에서는요, 예수님은 길을 걷지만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린 수많은 인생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의 인생에 새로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다른 사람들처럼 네가 걷는 길이 맞는 길이야, 좋은 길이야, 그 길대로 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시고요. 성경에서 예수님은 다르게 이야기하세요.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곧 길이다. 스스로 길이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예수님의 이 고백이 되게 독단적이고 되게 고집불통의 어떤 메시지라고 들리기보다는 수많은 이 땅의 청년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이 들렸어요. 내가 너의 길이 되어줄게. 내가 너의 길이 되어줄게. 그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메시지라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정의할 때 여행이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인생은 여행이다. 다른 말로요, 인생은 길 위에 모든 구도를, 그러니까 인생의 본질을, 의미를 찾아서 떠나는 구도자들이 걷는 길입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참다운 목적과 그 의미를 찾아서 걸어가고 있는 구도자들의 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인생이죠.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니까요, 많이 배운 사람도 적게 배운 사람도 젊은이도 노인도 누구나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싶어하는 본능적인 욕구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모두가 다 그 인생이라고 하는 그 길을 처음 걷는다는 거예요. 다 처음 걸어요. 나이 많으신 분도 내일의 인생은 또 새롭게 이어지는 길이 되는 거죠.
사람들은요, 그 길을 잘 걸어가기 위해서 먹을 거 준비하고요, 지도도 마련하고 안내자의 말도 듣습니다. 낯설고 위험한 말도 안 통하는 여행지에서 어쩌면 길을 잘 아는 믿음직한 가이드를 만난다는 것은 굉장히 큰 축복이고 그 인생, 그 길의 모든 여정과 여행은 참 행복할 수밖에 없는, 성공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만남이겠죠. 우리가 앞서 보았던 성경의 말씀, 예수님께 자기를 정의하시잖아요. 내가 곧 길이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그 인생이라는 그 길을 안내하는 믿음직한 가이드이시면서 길 자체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요, 길과 또 안내자를 동시에 만나게 되는 것과 같아요. 우리는 그 인생이라는 길 속에서 늘 근본적인 질문 몇 가지를 늘 하고 살고 있죠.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를 향해 가며 왜 사는가? 이 땅의 많은 청년들이 또 장년들이 어른 세대가 여전히 끊임없는 인생의 길 위에서 걸어가면서도 던지는 질문입니다. 나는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왜 존재하고 어디를 향해 가는가? 그 작고한 그 시대의 현인이라고 하는 이 이어령 교수가 자주 인용했던 예화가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개미는 먹이를 찾기까지 곡선을 수없이 그으며 이리저리 방황합니다. 그러나 찾은 후에는 집까지 직선으로 돌아옵니다. 의미 있는 목적을 취했을 때, 그것을 붙잡았을 때 인생은 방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서 좋은 안내자를 만나는 것은 큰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입학하거나 우리가 취직을 하면요, 새내기들 또 신입사원들에게 오리엔테이션 하잖아요. 왜 하는 거죠? 대학생활에, 직장생활에 방향을 잘 잡으라고 OT를 하는 거예요. 방황하지 말라고, 돌아가지 말라고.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커다란 카테고리 안에서 우리가 방향을 잡게 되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살 의미를 잃어버려서 방황하고 주저앉아 있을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걸어야 할 목적과 이유를 발견하는 거죠. 제가 이 그림을 예전에 한번 미술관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참 인상이 깊었어요. 폴 고갱이 그린 그림인데요. 자기가 스스로 평가하기를 죽기 전에 온 기운을 쏟아부은 최고의 그림이고 복음서에 필적할 만한 그림이다라고 평가한 그림입니다. 갓 태어난 여자아이가 어린 시절부터 성장해서 죽음을 목전에 둔 노파에 이르기까지 인생의 여정을 어둡게 표현한 작품이죠. 여기도 보이지 않지만 이 그림 왼쪽 상단에는 고갱은 이런 글을 썼어요. 우리는 어디서 왔고 우리는 누구이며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사실 이 그림은요, 그 폴 고갱이 자신 사랑하는 외동딸이 죽은 다음에 그 소식을 듣고 고통 가운데 그린 그림입니다.
정작 자신은 문명사회와 가족을 등지고 타이티라고 하는 아주 본인의 낙원을 찾아서 은둔하며 살았지만 정작 그 속에서도 자신의 인생 가운데 던질 수밖에 없었던 이 근본적인 질문 앞에 벗어날 수 없었던 고갱이 그렸던 그림, 우리는 어디서 와서 우리 누구이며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인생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는 거죠. 가객이라고 불렸던 가수가 있어요. 굉장히 진정성 있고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에 큰 감동을 주었던 가수. 저도 참 좋아하는 가수고 여러분 한 번쯤 들어봤을 가수입니다. 김광석이라고 하는 가수가 서른쯤에 라고 하는 그 곡을 쓸 때 인생의 절망감과 허무함을 느꼈나 봐요. 그래서 그 가사의 한 귀퉁이에 이런 가사를 적어놨어요. 비어있는 내 가슴 속엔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세상을 노래하고 삶을 노래하지만 정작 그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는 안타깝게 자살로 자신의 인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인생에서 큰 목적과 의미를 발견하는 길로 들어서는 것이고요. 그 길을 안내하시는 분도 바로 예수님이세요. 1960년대 LA나 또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등을 중심으로 청년들 안에 히피 문화가 일어났어요. 한 번쯤 들어보셨죠? 히피 문화. 기성세대에 대한 사회 통념, 어떤 제도, 정치권에 대한 신물나는 어떤 어려움들, 그리고 그 시대 속에 있는 가치관을 부정하고 인간성의 회복과 자유를 누리고자 돌아가자는 탈사회적인 운동을 벌였던 것이 히피 문화입니다. 당시가 좀 힘들었던 시기였어요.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어서 청년들은 전쟁에 나가서 많이 죽어나가기 일쑤였고요. 존 F 케네디, 흑인들의 인권을 앞장섰던 마틴 루터 킹 목사, 또 그도 암살당했고, 더 나아가서 흑인의 폭동들이 일어나면서 사회가 어지러웠던 시대였습니다. 청년들의 반감은 더 심한 시기였어요. 그래서 청년들은 세상의 제도권과 어떤 가치관을 거부하는 탈사회화, 즉 자유와 해방을 추구하는 그러한 사회운동이 일어납니다. 그게 히피 문화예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자유와 해방을 찾아서 모두가 다 원하는 삶을 사는 것 같지만 그 끝에는 마리화나라고 같은 환각제와 마약과 어떤 집단 섹스와 쾌락주의가 만연했던 것이 히피 문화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방황하고 정작 자유를 누리고 해방을 누리면서 세상을 마음껏 살아가고 싶었지만 그 기회를 찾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청년들이 그 인생의 마지막에 찾았던 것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였습니다. 이 캘리포니아와 LA를 중심으로, 샌프란시스코를 중심으로 이 방황하는 수많은 청년들을 두고 볼 수 없었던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 무브먼트라고 하는, 예수 운동이라고 하는 변혁적인, 아주 변화적인 시대 운동을 일으켜요. 복음을 전하고 음악의 가사를 덧입혀서 메시지를 전하면서 수많은 청년들이 해변가에서, 광장에서 복음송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진짜 삶의 의미와 목적은 자유와 우리의 자유와 해방에서 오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의 길이 되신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그 히피 문화 속에 젖어들었던 많은 청년들도 경험하게 된 거죠. 그때 탄생된 유명한 가스펠이 있어요. 이런 가사입니다. 그가 나를 만지셨네. 오 내 영혼에 넘쳐나는 이 기쁨, 무엇인가 일어났다네. 난 그걸 아네. 그가 나를 만지셨고 나를 온전케 하시었다네. 자유와 해방을 찾아서 자신 원하는 삶을 살았지만 그 속에 참다운 만족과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한 채 방황했던 수많은 청년들이 결국은 예수를 만나고서야 살 소망을 얻게 됩니다. 살아갈 의지를 얻게 되어지고 내가 살아야 하는 의미를 예수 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의미를 발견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2차 세계대전 때 나치 수용소에서 죽음의 시간 동안에 어렵게 어렵게 살게 된 빅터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이 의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죽음의 수용소라고 하는 책을 보면 이 사람이 수용소에 갇혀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을 관찰해 보니까요, 수용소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죽을 날만 무료하게 그냥 무기력하고 허무하게 기다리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정말 그 생각대로 마음대로 그가 의미를 두었던 그 삶 끝에서 정신적으로 붕괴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됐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든지 의미를 가지고 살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흙 위에 건반을 그려놓고 피아노를 치고요, 열악한 환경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죠. 무언가 긍정적이고 뭔가 앞서 나가는 의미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그 마지막까지 삶의 문이 열려져 있다는 겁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살 이유, 살아야 하는 이유, 만족할 수밖에 없는 의미를 채워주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아까 나왔던 것처럼 수많은 청년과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길이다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 자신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하죠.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길인가? 나는 어떤 길을 가고 싶어 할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인생의 허무함 속에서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린 채 그저 무턱대고 걷는, 여행을 멈추고 나의 삶을 새롭게 할 온전한 길을 찾기 바라는 그 지체가 있다면, 그 청년이 있다면, 이 자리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잠시 그거를 멈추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그 인생의 길로, 행복의 길로 가는 여러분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길이 아니라 예수가 길인 것입니다. 예수 안에 우리의 삶에 참다운 만족이 있고 수많은 청년들의 변화된 삶이 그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정선주 자매의 간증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주 자매 나올 때 우리 큰 박수로 함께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을 축제 첫날에 간증을 하게 된 정선주입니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에게 제 삶의 나눔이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호기심이 많고 긍정적이고 진취적이며 야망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신을 인정하지 않고 나 혼자 힘으로 무엇이든지 도전하고 성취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대학에서 공부하는 만큼 원하는 성적을 얻었고 수석으로 졸업하면서 저의 교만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저의 높은 야망과 거리가 멀어 보이는 영어 학습지 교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저를 선생님이라고 부르면 부담부터 왔고 선생님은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라고 나 자신이 나에게 규제하고 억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일을 한 지 1년이 되었을 때 아무런 계획 없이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늘 뚜렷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1분 1초도 낭비하지 않고 살려고 했던 저였지만 일을 그만두고 나서부터는 모든 것이 해이해졌습니다. 그동안 날 지탱해주던 인생의 목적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찾아온 공허함을 음식과 책으로 채웠습니다. 책을 읽으면 인생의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무리 읽어도 뚜렷한 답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답답한 마음은 커져갔고 영혼은 더욱 허해졌습니다. 아침형 인간이었는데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싫었습니다. 햇빛이 싫었습니다. 내가 과연 밖에 나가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을지 자신도 없고 의문이 들었습니다. 문득 사람이 태어나서 학교 다니고 직장을 구하고 결혼하고 아기 낳고 나이 들어 죽는 것이 인생의 전부라면 이 인생에 반복되는 사이클이 의미가 없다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냥 죽고 싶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책을 읽고 매일 산을 타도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매 순간순간 마음 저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인생의 헛헛함과 막막함을 저홀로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벅찼습니다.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없었던 저는 한국을 떠나 호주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인생의 목적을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하지만 호주에서 3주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저는 또다시 깊은 허무함에 빠졌습니다. 사람 사는 것은 어디든 똑같고 인생의 목적을 이곳에서도 찾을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에 모든 것을 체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쉐어하우스 집주인이 주일 아침에 선주야 교회 가자라고 했습니다. 만약 한국에 있었다면 거부감이 강했을 텐데 이번에 뭔가 달랐습니다. 그리고 한인교회에 가면 무엇보다도 김치를 먹을 수 있으니 그리 손해볼 일은 아니라 생각하고 집주인 아주머니와 룸메이트를 따라 교회에 나갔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나고 어느 주일 예배가 끝난 후 교회 동생이 오늘은 찬양 집회가 있으니 조금만 더 있다 가자고 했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 그냥 거절하고 집에 갔을 텐데 그날은 흔쾌히 그러겠다 하고 찬양 집회를 기다렸습니다. 찬양이 시작되고 교인들이 일제히 박수를 치며 찬양을 따라 불렀습니다. 저도 별 생각 없이 박수를 치며 따라 부르는데 어느 한 찬양이 제 마음을 만졌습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에 생전 들어보지 못한 찬양을 따라 부르다 갑자기 두 눈에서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졌습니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이 구절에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그동안 나 자신조차도 나를 사랑하지 못하고 죽고 싶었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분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허공에 떠도는 증거 없는 말이 아니라 성경에 써있는 증거 있는 말이라는 것이 그냥 믿어졌습니다. 그 후로 교회에서 말씀을 듣는 것이 세상 어느 곳보다 행복했습니다. 무슨 찬양을 부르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져 늘 눈물이 났습니다. 고집 많고 나 자신만을 믿고 지내왔던 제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집도 조금씩 사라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기쁘고 그분을 의지해 나갔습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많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불행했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다시 예전처럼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걱정했던 저에게 예수님은 저를 만나주시고 또 가르치는 소명을 주셨습니다. 지금 저는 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경쟁 속에 치여 무기력한 아이들에게 그들이 존재 자체만으로 소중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불신자 가정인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이 조금씩 복음의 문을 열어가심을 봅니다. 4년 전에 약을 먹었는데 그 약의 부작용으로 불면증을 갖게 되어 모든 일상이 깨졌습니다. 고마운 친구들의 도움과 기도로 어려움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제가 어찌할 수 없는 이 고통이 여전히 힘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아픔의 시간을 통해서도 저를 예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중임을 깨닫게 됩니다. 여전히 넘어지고 깨지지만 그럼에도 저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인생의 허무함 속에서 길을 잃고 죽음을 마주한 저에게 새로운 삶의 목적과 의미를 주시고 인생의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인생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걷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제 삶의 목자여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